안녕하세요, 영토학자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 역전세난이 가장 심해지는 시기는 언제일까? 라는 주제로 영토확장TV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기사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제목을 먼저 읽어볼게요. 강남 3구 마용성 70%가 갭투자. 2019년 3월 7일 한겨레 기사입니다. 자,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자, 밑줄 친 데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지난해 서울과 경기, 세종시 등 투기과열지구에서 이뤄진 3억 원 이상 주택 거래 가운데 절반 이상이 실제 입주 의사 없이 임차인의 보증금을 끼고 거래한 갭투자인 것으로 확인됐다. 자, 2018년 투기과열지구 주택매매 16만 1,835건 가운데 8만 2,870건 50.8%가 임차인의 보증금을 승계하고 실제 입주는 하지 않은 갭투자인 것으로 확인이 됐다. 자, 자료를 지역별로 분석해보면 주택 매매값이 비싼 서울과 성남시, 분당구 등의 갭투자 추정 주택 매수 비율이 가장 높았다. 서울의 경우 지난해 3억 원 이상 주택거래 13만 56건 가운데 7만 17건, 53.8%가 보증금 승계를 통한 매입이었다. 자, 분당구는 7,506건 가운데 5,021건이 보증금 승계 매매여서 자, 갭투자로 추정할 수 있는 주택거래 비율 66.9% 무려 자, 전국에서 가장 높았다. 분당이 가장 높았어요. 자, 그 다음에 본 이사철을 앞두고 갭투자 비율이 치솟았던 지난해 1월, 2018년 1월이에요. 1월 기준으로 서울 시내에서 갭투자 추정거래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자, 성동구 76.1%, 강남구 75.5%, 용산구 72.7%, 송파구 72.3%, 서초구 72.2% 순이었다. 그리고 마포구도 66.7%로 70%에 근접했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요 기사를 그림으로 설명된 게 이거예요. 예, 그림으로 설명된 이건데, 자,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자, 잘 보세요. 자, 2018년 1월, 그죠? 여기도 여기. 2018년 1월, 2월, 3월에 자, 갭투자 추정 거래 그 비율이 가장 높죠? 가장 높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언제예요? 2018년, 자, 8, 9, 7, 8, 9월, 그죠? 7, 8, 9월. 그래서, 자, 여기가 그 갭투자 추정 비율이 가장 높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이걸로 우리가 그 추정해 봤을 때, 자, 갭투자 물건 전세 물량이 많이 나오는 시기가 언제인지 예측을 좀 해볼 수가 있어요. 왜냐? 자, 여기서 지금 2018년 1, 2, 3월, 2018년 7, 8, 9월에 갭투자가 많이 들어왔다면, 자, 이 사람들이 자기가 집을 사서 전세를 놨겠죠? 그럼 전세 만기가 대부분 몇 년이다? 자, 2년이다. 2년. 그죠? 2년. 그럼 2년 후에 이 사람들의 그 전세 물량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자, 2018년 9.13 부동산 대책이 나오기 전에 2018년 한 해 동안 그 갭투자들이 많이 투자한 물건들은 자, 대부분 어디로 들어갔을까요? 그렇죠. 임대사업자 등록 물건으로 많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임대사업자 등록 세 혜택이 있었고 임대사업자 대출이 80% 이상 나왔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등록 매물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임대사업자 등록 매물은 그죠? 매매를 할 수가 없죠. 일정 기간 동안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그 매물은 뭘로 나오게 된다? 전세 물량으로 나오게 된다. 그죠? 그럼 2년 후에 자, 이 물량들이 전세 물량으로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러면 2018년 1, 2, 3월에 2년 후는 언제요? 자, 2020년 1, 2, 3월이에요. 그죠? 2018년 7, 8, 9월에 2년 후는 언제요? 그죠? 2020년 7, 8, 9월입니다. 그죠? 그러면 2020년에 갭투자 물건이 그 2018년에 갭투자로 들어간 물건들이 전세 물량이 가장 많이 나온 시기가 될 수가 있겠죠. 2020년에. 그죠? 자, 그리고 자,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을 한번 살펴보면 자, 2017년도에 약 3만 가구 정도 됐어요. 그리고 2018년 작년에 약 3만 7천 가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3만 7천 가구 중 그 많은 수의 물량이 하반기에 집중됐었어요. 2018 하반기에. 그게 바로 헬리오시티죠. 헬리오시티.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올해 2019년에 약 4만 2천 가구가 물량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올 하반기에 이제 강동구에서 약 1만여 가구 이상의 입주 물량이 또 대기 중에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내년 2020년에 약 3만 8천 가구의 입주 물량이 대기 중에 있어요. 자, 그래서 2017년, 2018년보다 2019년, 2020년이 입주 물량이 훨씬 많다. 서울에. 훨씬 많다. 아시겠죠? 예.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금 자, 보면은 자, 여기서 자, 성동구, 강남구, 용산구, 송파구, 서초구, 마포구 등이 그죠? 갭투자 비율이 굉장히 높았다 그랬죠? 2018년 그 1월 기준으로 해서 그죠? 그래서 이 그 지역에 있는 그 아파트들을 그 대표로 좀 뽑아가지고 그 역전세난이 언제쯤 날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자, 잠실에 있는, 자, 잠실 송파구에 있는 엘스 아파트입니다. 자, 엘스 아파트 보면, 자, 지금 현재 그 나와 있는 전세, 그 네이버에 나온 전세 매물을 제가 가져온 거예요. 가져보면, 자, 일단, 자, 제일 저가가 7억 3천에서, 그죠? 자, 7억 9천까지, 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 있죠. 그죠? 그죠? 그래서 현재 그 시세가 이렇게 형성된 상황에서 제가 이 시세 변동 추이를 한번 봤어요. 자, 이 아파트가 지금 111에 84.8제곱미터 아파트인데, 자, 전세 그 역대 시세를 한번 봤더니, 자, 지금 현재, 자, 지금이 지금 2019년 그 3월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2019년 3월이면, 자, 지금 전세 만기로 인해서 전세 세입자가, 자, 전세를 얻으려는 세입자가 언제 그 전세 계약을 했을까요? 그렇죠. 2017년 3월쯤 했을 겁니다. 그죠? 이때쯤이죠. 그죠? 그죠? 그럼 이때는 지금 시세가 거의 그 저가가 7억 5천에서 8억 5천 사이였어요. 그죠? 7억 5천에서 8억 5천 사이였기 때문에, 자, 역전세난이 지금 당장 크게 난 현상은 아니다. 지금 7억 3천에서 7억 9천 사이니까. 그죠? 자, 근데 이게, 자, 만약에 이 7억 3천에서 7억 9천 이 시세가 만약에 유지된다고 하면, 실제로 올해 강동구 입주 물량이 늘어나면, 하반기 늘어나면 송파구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세값도 또 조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만약 이 전세값대로 유지가 된다고 해도 어때요? 언제부터? 자, 2017년 그 거의 9월 이후부터 자, 전세가가 얼마가 올라갔어요? 이때? 자, 2년 전에 전세를 얼마나 놨어요? 자, 7억 5천에서 9억 3천에 전세를 놨어요. 2017년 9월 이후에. 그러면 2017년 9월 이후에 7억 5천에서 9억 3천에 전세를 놨으면, 자, 이게 이제 2년 후에 전세 매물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2019년 9월 이후에 2019년 자, 9월 이후에 이 물량이 전세로 나오겠죠? 그럼 7억 5천에서 9억 3천의 전세 그 물량이 자, 매물로 나올 텐데, 자, 시세는 얼마요? 7억 3천에 7억 9천, 7억 9천 유지된다. 그러면 어때요? 자, 이제 역전세난이 나기 시작하죠, 이때. 그래서 2019년 자, 9월, 10월 이후에 이 잠실 엘스 아파트는 역전세난이 날 수가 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물건을 보면, 자, 이번에는 자, 서초구에 있는 래미안 퍼스티지 아파트예요. 자, 여긴 지금 시세가 11억에서 13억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물론 더 높은 것도 있지만 물량이 훨씬 많아요. 잠실 엘스 아파트도 더 높은 것도 있긴 했지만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소화가 잘 안 돼요. 예. 일단 그 낮은 거래가에 있는 가격들이 소화가 돼야 그게 거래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의미 없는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래미안 퍼스티지 아파트는 지금 11억에서 13억이 형성이 돼 있다. 그러면 자, 2년 전으로 돌아볼게요. 2년도 돌아가면 언제쯤이에요? 자, 여기죠. 2017년, 자, 요 정도 됩니다. 그죠? 2017년 3월이니까. 그죠? 그럼 이때 당시에 시세가 얼마 정도 했다? 약 11억 한 8천에서 13억 5천 사이에 정도 해서 11억 8천에 13억 5천. 그죠? 그러면 아직까지는 뭐다? 자, 역전세난이 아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역전세난이 아니에요. 그죠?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언제부터요? 2017년 자, 9월 거의 여름 이후부터 가을 들어서 자, 점점 가격이 올라가죠. 자, 그래서 실제로 자, 저가가 12억 5천에서 16억 5천까지, 고가 16억 5천까지 자, 전세가 거래가 됐어요. 자, 그러면 이게 2년 후면 언제요? 자, 역시 2019년 그죠? 자, 9월, 8월, 9월 이후겠죠? 그죠? 그러면 2019년 8월, 9월 이후에 자, 이 시세가 11억에서 13억 유지가 된다고 하면 자, 12억 5천에서 16억 5천에 그 해당하는 전세 물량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역전세난이 생기죠. 역전세난이. 예, 그죠? 그래서 12억 5천, 16억 5천 매물이 나오면 자, 11억에서 13억의 그 집주인들이 이걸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머지 금액은 어떻게 된다? 그죠? 돈을 돌려줘야 돼요. 근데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어때요? 지금 대출이 잘 안 나오죠? 예, 대출이 잘 안 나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대출을 받아서 돈을 돌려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죠? 또 급하게 또 매물을 내놓는 사람이 생겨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강남구에 있는, 강남구 대치동에 있는 래미안 대치팰리스 1단지를 한번 보면, 자, 여기는 지금, 자, 전세가 자, 12억 5천에서 자, 14억까지 형성이 돼 있어요. 그죠? 그죠? 그래서 자, 2년 전으로 돌아가면 지금 2년 전에 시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 언제부터 역전세가 날까 한번 그 파악을 한번 해볼게요. 예, 나온 거 가지고 2017년 자, 11월부터 자, 여기까지 가면 보면 자, 얼마에서 얼마까지 최저 12억 5천에서 최고 16억 2천까지 자, 전세가 났었어요. 이때. 그러면 이게 2년 후면 언제요? 2019년 11월이 되겠죠. 그럼 2019년 11월에 만약에 이 전세 시세가 유지된다고 하면, 그죠? 자, 12억 5천에서 16억 5천, 2천에 그 계약됐던 매물이 나오면, 그죠? 더 싸게 전세를 내놔야 되겠죠, 집주인이. 그죠? 그럼 나머지 금액은 어떻게 된다? 자, 아까도 말씀드린 대출 받아서 돌려줘야 되는데 대출이 안 나온다. 예. 그죠? 이렇게 역전세난이 나기 시작한다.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019년 11월 이후부터 이 아파트는 역전세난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용산구에 있는 용산 이편한 세상입니다. 자, 용산 이편한 세상을 보면 지금 현재 전세 시세가 자, 109에 84제곱미터예요. 전세 시세가 자, 6억 2천에서 1층이 자, 6억 2천에서 자, 고층으로 가면 자, 6억 5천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자, 이게 자, 여기 보면 자, 2년 전이면 언제요? 2017년 3월이 되겠죠? 자, 여기입니다. 여기. 그죠? 그럼 그때 전세 시세가 얼마였어요? 약 6억에서 6억 5천 사이였어요. 6억에서 6억 5천. 그죠? 6억에서 6억 5천이었기 때문에 얼마예요? 자, 역전세난이 일어나지 않았다, 이때는. 그러니까 지금은 역전세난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신문이나 뉴스에서 역전세난 막 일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 지금 당장 일어나고 있다 얘기는 해당되는 아파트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하반기 갈수록 많아진다. 하반기 갈수록. 네. 자, 그래서 자, 실제로 하반기로 가니까 어때요? 2017년 12월이 되니까 자, 6억에서 7억 2천까지 전세가 거래됐어요. 6억에서 7억 2천까지. 자, 그러면 2017년 12월에 2년 후는 언제요? 2019년 12월 이후겠죠? 그죠? 그럼 2019년 12월 이후까지 자, 6억 2천에서 6억 5천의 전세 시세가 유지된다고 하면, 그죠? 자, 일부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일부 역전세난이 날 가능성이 높겠죠. 6억에서 7억 2천에 거래된 전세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죠? 예, 역전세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이거는 이 시세가 유지된다는 그런 상황 하에 얘기 드리는 거예요. 예. 하지만 올 하반기에 자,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이 시세가 유지된다고 또 보장은 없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다음 물건 한번 보면 자, 성동구에 있는 센트라스 1, 2차 아파트, 센트라스 1, 2차 아파트. 자, 보면 자, 센트라스 1, 2차 아파트 자, 111에 84제곱미터 보면 자, 얼마요? 자, 6억에서 거의 한 6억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네요. 6억 정도에. 그죠? 그래서 자, 이 아파트는 언제부터 역전세가 나기 시작하냐면 보면 자, 2017년 12월 이후부터 자, 전세가 얼마에 거래됐어요? 자, 6억 8천에서 7억 5천에 거래됐어요. 그러면 2017년 12월 이후면 언제요? 2019년 12월이 되겠죠. 2년 후에. 그럼 2019년 12월 이후에 6억 8천에서 7억 5천에 거래된 매물이 나올 텐데, 근데 전세 시세가 얼마요? 자, 6억이 돼 있다. 그럼 얼마요? 자, 역전세가 났죠. 역전세난. 그죠? 이게 떨어지지 않는다고, 떨어지지 않아도 이 6억대에 그냥 시세가 유지된다고 해도 역전세가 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어때요? 야, 이 아파트 역시 집주인이 대출을 받아서 내줘야 되는데, 자, 지금 대출이 나오지가 않는다. 그러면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야? 아니면 대출을 받아서 전세금을 빼줘야 되는 분들이 더 많을 거야? 예. 대출을 받아서 전세금을 빼줘야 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그분들은 급하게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자, 마포구에 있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 자, 보면 전세 시세가 얼마에 형성되는지 보면 자, 84제곱미터예요. 자, 전세가 자, 5억 5천에서 자, 6억까지 이렇게 형성했어요. 5억 5천에서 6억까지. 그죠? 자, 그래서 자, 2년 전에 자, 전세 시세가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면 2017년 자, 요 정도 좀 되겠죠. 그죠? 그러면 거의 한 6억 5천에서 7억이었어요. 그죠? 6억 5천에서 7억. 자, 이미 어떤 상황이에요? 6억 5천에 7억이면 이제 이미 역전세에 난 상황이다. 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는 이미 역전세에 난 상황이 여기서부터. 그죠? 근데 어때요? 자, 하반기에 갈수록 자, 2017년 거의 9월에서 10월 이후부터 그죠? 얼마의 그 전세가 낮았어요? 최저 6억 2천에서 최고 8억까지 전세가 낮았어요. 그때. 이 매물이 언제 나와요? 2019년 자, 2년 후니까 거의 9월에서 10월 이후에 나오겠죠. 그러면 이 시세가 유지된다고 해도 자, 6억 2천에서 8억에 거래된 계약된 전세 매물이 나오게 되면 그죠? 그거보다 시세가 더 싸잖아요. 그 역전세가 생기겠죠. 집주인은 얼마를 돌려줘야 된다? 거의 만약에 이 시세가 유지된다고 하면은 거의 1억에서 2억 이상을 그죠? 돈을 돌려줘야 돼요. 세입자한테. 예. 어떻게 대출을 받아 돌려줘야 돼요. 근데 대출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죠? 서울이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안 나온다, 다주택자들이. 그런 상황이에요. 또 그것 때문에 급한 매물들이 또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자, 다음 기사를 한번 살펴보면 자, 서울 아파트 3월 거래량 작년에 10분의 1 토막 2019년 3월 29일 이데일리 기사예요. 자, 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자, 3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급감한 가운데 매매가 역시 19주 연속 하락세가 이어졌다. 자, 29일 부동산 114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아파트 매매값은 전주보다 0.03% 하락했다. 벌써 19주째 내림세를 지속했다. 3월 매매 거래량은 28일 기준 1,593건으로 2월 1,578건보다 많긴 하지만 지난해 3월 13,813건에 비해 10분의 1에 불과하다. 자, 지난해 3월보다 10분의 1이에요. 거래량이 10분의 1. 그 무슨 말이에요? 자, 매수자가 집을 안 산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죠? 집을 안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거래절벽 현상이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럼 당연히 지금 이 그 거래 그 절벽 현상이 생기게 된 이유는 언제부터다? 자, 우리 그동안 영토확장 TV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9.13 부동산 대책 이후부터다.
그죠? 그래서 이 규제 정책이 바뀌지가 않으면 거래 절벽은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자, 그러면 자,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 역전세난이 거의 2019년, 그죠? 하반기부터 자, 하반기부터 자, 2020년 해가지고 역전세난이 날 가능성이 높죠. 그죠? 자, 그럼 역전세난이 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전세금을 대출을 받아서 내줘야 되는데, 그죠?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대출 받아서 못 내주는 사람도 어떻게 해요? 자, 이때 급매물이 자, 나오게 되는데, 빨리 팔려고 하는 매물이 나오게 되는데, 이게 어때요? 자, 매수자가 지금 달려들지 않는다. 달려들지 않는다. 예. 그래서 가격은 더 조정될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이게 이제 급매물이 팔리지가 않으면 결국은 어때요? 자, 전세라도 나야 되겠죠. 전세라도. 예, 전세라도. 그러면 이제 자, 매매 물량이 아닌 전세 물량을 더 많이 내놓게 되겠죠. 그럼 전세 물량이 훨씬 더 많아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된다. 물량이 많으면 당연히 전세 가격이 자, 조정되겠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자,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2019년, 2020년은 자, 예년에 비해서 많은 입주 물량이 지금 대기 중에 있다. 자, 아까 첫 화면에서 보여드렸듯이, 게다가 2020년에는 2018년 갭 투자들의 전세 물량이 자, 쏟아져 나올 것이다. 그죠? 그럼 많은 입주 물량 플러스 자, 갭 투자들이 투자한 전세 물량까지 같이 나오면 당연히, 그죠? 전세 물량은 자, 훨씬 더 눈덩이 좀 커져가지고 자, 물량이 많아지면서 전세 가격이 조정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자, 따라서 2019년 하반기부터 2020년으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서울의 역전세난이 점점 더 심해지는 상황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2019년 하반기부터 2020년에 역전세난이 굉장히 좀 많이 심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 내가 만약에 실수요자다라고 하면 이때 역전세난으로 인해서 자, 집주인들이 전세금을 못 빼줘가지고 자, 급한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이때 실수요자는 급매물을 잡으면 자, 도움이 많이 되겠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내용은 서울 역전세난이 가장 심해지는 시기는 언제일까라는 주제로 자, 영토확장 TV를 진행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